아름다운 이야기 오늘도 들려줄게요. 먼 옛날부터 전해오는 이야기, 하늘의 선물입니다.
나는요, 일 년 중에서 가장 즐거운 날이 생일날과 크리스마스이브 딱 이틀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장 즐거웠던 생일날은 내가 일곱 살이 되던 해의 생일날이었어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나는 아침 일찍 눈을 떴어요. 그땐 아직 오빠들과 같은 방을 쓰고 있었는데 글쎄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가 아직도 쿨쿨 자고 있지 않겠어요? 내 침대는 조금만 움직여도 끼익끼익 소리가 났기 때문에 나는 일부러 몇 번이나 이리저리 몸을 뒤척였어요. 침대에서 되도록 요란한 소리가 나게 해서 오빠들을 깨우려고 말이에요. 둘한테 말을 걸어서 깨울 수는 없어요. 생일날에는 맛있는 아침 식사를 침대로 날라줄 때까지 새근새근 자는 척을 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오빠들은 내 아침 식사를 갖다 줄 생각은 하지도 않고 쿨쿨 잠만 자는 거예요. 내가 침대를 끼익끼익 마구 울려대니까 그제야 보세 오빠가 일어나서 머리를 북북 긁었어요. 그러고는 라세 오빠를 깨워서 방을 살짝 빠져나가 계단을 내려갔어요. 귀를 기울이니까 아래층 부엌에 엄마가 있는지 찻잔이 딸가닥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나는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 가만히 누워있을 수가 없었죠. 드디어 계단을 올라오는 발소리가 들렸어요. 나는 눈을 꼭 감았어요. 이윽고 방문이 활짝 열리나 싶더니 아빠와 엄마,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 그리고 일하는 언니 아그다가 나란히 들어왔어요. 엄마는 쟁반을 들고 있었죠. 쟁반 위에는 코코아 잔이랑 꽃병이랑 설탕을 솔솔 뿌린 큼직한 건포도 케이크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요. 케이크 위에는 설탕으로 쓴 예쁜 글씨가 보였어요. 리사 일곱 살.
이 케이크는 아그다 언니가 구워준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살펴보아도 생일 선물이 보이지 않길래 나는 어? 이번 생일은 좀 이상한데? 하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아빠가 말했어요. 우선 코코아를 다 마시렴. 그러고 나서 선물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거야. 그제야 나는 아, 나를 놀래주려는구나 하고 깨달았죠. 나는 얼른 코코아 잔을 들고 꼴깍꼴깍 마셨어요. 그러자 엄마가 손수건으로 내 눈을 가리고 아빠가 나를 뱅글뱅글 돌린 다음 어깨에 휙 둘러매고는 방을 나섰어요. 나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전혀 볼 수가 없었죠. 그렇지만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가 옆에서 깡충거리며 까불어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몸으로도 알 수 있었어요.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가 때때로 내 발가락을 꼬집으며 이렇게 말했으니까요. 여기가 어디인지 알아맞혀봐. 아빠는 나를 둘러매고 계단을 내려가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그러고는 아주 잠깐, 아, 집 밖으로 나왔구나 싶었는데 다시 계단을 올라갔어요. 드디어 엄마가 손수건을 풀어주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방 안에 들어와 있었어요. 적어도 나한테는 아주 낯설어 보였죠. 그런데 문득 창밖을 보았더니 바로 옆에 북쪽 집이 보였어요. 그리고 북쪽 집 창문 너머에서 브리타 언니와 안나가 내게 손을 흔들고 있지 않겠어요? 아, 이제 알겠다. 음, 여기는 옛날에 할머니가 쓰시던 방이야. 아빠는 나를 깜짝 놀래켜 주려고 일부러 오랫동안 이리저리 돌아다닌 거고. 내가 어렸을 때는 할머니도 우리랑 같이 살았지만 이, 삼 년 전에 프리다 고모 댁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 뒤로 엄마는 이 방에 재봉틀을 들여놓고 재봉감으로 쓸 조각천을 잔뜩 쌓아두었어요. 하지만 그때 그 방에는 재봉틀은 물론이고 조각천 더미도 보이지 않았어요. 방이 너무나 근사하게 변해 있어서 나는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분명히 요술쟁이가 왔다 갔을 거야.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요. 암, 요술쟁이 솜씨지. 그런데 그 요술쟁이는 바로 아빠란다. 아빠가 요술을 부려서 너 혼자 쓸 방을 만들어 주신 거야. 이게 너의 생일 선물이란다. 나는 너무너무 기뻐서 깍깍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까지 받은 생일 선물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거든요. 아빠가 말했어요. 엄마도 아빠가 요술 부리는 걸 도와주었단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아빠가 요술을 부려 벽지를 발랐어요. 그건 아주 아주 조그만 꽃다발이 촘촘히 그려진 귀여운 벽지였죠. 엄마도 요술을 부려 커튼을 만들어 주었고요. 아빠는 작업장에 틀어박혀 며칠 밤을 꼬박 새우며 요술을 부려 옷장과 동그란 탁자 하나와 선반 하나와 의자도 만들었어요. 그러고는 그걸 하얀색으로 칠했죠. 또 엄마는 요술로 조각천을 이어붙여 융단을 만들었어요. 그건 빨강, 노랑, 초록, 검정 줄무늬가 있는 융단인데 지금 내 방 바닥에 깔려 있답니다. 아참, 그러고 보니 겨우내 엄마가 융단을 만드는 걸 나도 분명히 보았어요. 하지만 그게 내 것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나는 아빠가 탁자와 의자를 만드는 것도 보았어요. 아빠는 겨울이면 항상 가구를 만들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구를 만들어 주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구들이 내 차지가 되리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죠. 이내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가 낑낑대며 내 침대를 끌고 와서 새 방 한가운데에 놓아주었어요. 라세 오빠가 말했어요. 앞으로 밤마다 네 방에 놀러와서 귀신 이야기를 들려줄게. 내가 맨 먼저 한 일은 오빠들 방으로 뛰어가서 내 인형들을 가져오는 거였어요. 나는 작은 인형 네 개, 큰 인형 세 개가 있어요. 어릴 때부터 선물 받은 인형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소중히 간직하고 있죠. 나는 작은 인형들을 위해 선반 위에다 근사한 방을 마련해 주었어요. 우선 빨간 천을 융단처럼 깔고 할머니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신 작고 예쁜 인형 가구를 가지런히 놓았어요. 그리고 작은 인형들의 침대를 놓고 인형들을 하나씩 뉘어주었어요. 이제 작은 인형들도 나처럼 자기 방을 갖게 되었어요. 물론 인형들의 생일은 아니지만 말이에요. 벨라가 누워있는 커다란 인형 침대는 내 침대 바로 옆쪽 한 구석에 놓았어요. 한스와 그레타가 누워있는 인형 유모차는 또 다른 구석에 놓았고요. 아, 내 방은 얼마나 근사한지 몰라요. 나는 다시 오빠들 방으로 뛰어가 장롱 안에 있던 내 상자랑 물건들을 몽땅 꺼내왔어요. 그러자 보세 오빠가 신이 나서 외쳤죠. 됐다. 이제 새알을 넣을 곳이 더 많아졌어.
나는 책 열세 권이랑 잡지랑 상자랑 책갈피를 모두 선반 위에 정리해 두었어요. 나는 책갈피를 아주 많이 갖고 있어요. 우리는 학교에서 친구들끼리 책갈피를 바꾸곤 하죠. 하지만 내 책갈피 가운데 스무 개는 아무하고도 바꾸지 않아요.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아끼는 건 날개를 달고 분홍빛 옷을 입은 대천사 책갈피죠. 이렇게 해서 내 물건들은 모두 내 선반 위에 가지런히 놓였어요. 나만의 방을 갖게 된 이날은 꿈처럼 행복한 하루였답니다. 생일날은 그 밖에도 즐거운 일이 많았어요. 오후에 떠들썩한 마을의 아이들을 모두 불러 주스를 마시며 놀았어요. 하긴 모두 불러보았댔자 겨우 여섯 명뿐이지만요. 여섯 명이 내 방의 둥근 탁자에 둘러앉아 탁자가 꽉 찼어요. 우리는 나무 딸기 주스를 마시고 리사 일곱 살이라는 글자가 쓰인 건포도 케이크를 나눠 먹었어요. 아그다 언니가 구워준 다른 케이크도 두 개나 더 먹었고요. 나는 브리타 언니와 안나와 올레한테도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 브리타 언니와 안나는 이야기책 한 권을 주었고 올레는 초콜릿을 주었죠. 그런데 올레가 내 옆자리에 앉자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가 짓궂게 놀려대는 거예요. 둘이는 신랑 신부래요, 신랑 신부. 올레는 여자애하고는 절대로 놀지 않는 멍청한 남자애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빠들이 이렇게 놀려대는 거죠. 하지만 올레는 오빠들이 놀리든 말든 남자애 여자애 가리지 않고 잘 어울려요. 라세 오빠와 보세 오빠도 겉으로는 싫은 척하지만 사실은 여자아이들하고 놀고 싶어해요. 우리 마을에는 아이들이 여섯 명뿐이니까 남자애와 여자애가 함께 어울려 놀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어떤 놀이든 세 명보다 여섯 명이서 하는 게 더 재미있으니까요. 얼마 뒤에 남자아이들은 보세 오빠의 새알을 구경하러 갔어요. 브리타 언니와 안나와 나는 내 인형을 가지고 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문득 내 주머니에 아주 기다란 줄이 하나 들어있다는 사실이 떠올랐어요. 나는 주머니에서 그 기다란 줄을 꺼내 요리조리 뜯어보다가 이걸로 재미있게 놀 수 있겠다 하고 생각했어요. 여기에 기다란 끈 하나를 더 잇는다면 끈은 북쪽 집의 브리타 언니와 안나의 방 창문까지 닿을 테고, 그러면 우리는 담뱃갑에 편지를 넣어서 주고받을 수 있단 말씀이죠. 우리는 당장 시험해 보기로 했어요. 브리타 언니와 안나가 자기 방으로 뛰어갔어요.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요. 우리는 한참 동안 편지를 주고받았어요. 담뱃갑이 끈을 타고 줄줄 미끄러져 가는 모습은 정말 재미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이런 글만 주고받았어요. 잘 지내니? 난 잘 지내. 그러다가 우리는 공주가 되기로 했죠. 우리는 성에 갇힌 공주인데 용이 우리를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도망치지 못하는 거예요. 브리타 언니와 안나는 나한테 이런 편지를 보냈어요. 우리 성의 용은 정말 고약한 녀석이에요. 그쪽 성의 용도 그런가요? 브리타 공주와 안나 공주가. 나도 답장을 보냈죠. 그래요. 우리 성의 용도 아주 나쁜 녀석이에요. 내가 도망치려고 하면 막 물어 뜯으려고 해요. 아무튼 편지를 보내줘서 정말 고마워요. 리사 공주가. 우리가 한창 재미있게 놀고 있는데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리사, 심부름 좀 해주겠니? 그런데 내가 없는 사이에 오빠들과 올레가 내 방에 들어왔다가 편지를 발견했어요. 라세 오빠는 자기가 편지를 써서 담뱃갑에 넣고 건너편으로 보냈어요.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리사 공주는 코를 풀러 밖으로 나갔소. 하지만 여기에는 왕자들이 많이 있어. 라르스, 알렉산더, 나폴레옹 왕자가. 이 편지를 읽은 브리타 언니와 안나는 흥, 무슨 편지가 이래? 하고 코웃음을 쳤대요. 아무튼 내 방이 북쪽 집과 마주보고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따금 브리타 언니와 안나랑 편지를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요. 또 겨울에 날이 어두워져서 편지를 제대로 전해줄 수 없을 때는 손전등으로 신호를 주고받아요. 손전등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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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켜면 빨리 와봐, 할 얘기가 있어 라는 뜻이에요. 엄마는 자기 방은 항상 깨끗이 치워놓아야 한댔어요. 나는 되도록 그러려고 해요. 때때로 청소도 하는걸요. 그때는 융단을 창틀에 척 걸쳐두죠. 그러면 아그다 언니가 융단 터는 일을 도와준답니다. 나는 나만의 작은 융단털이로 융단을 털어요. 그런 다음 문손잡이를 닦고 요리조리 부지런히 기어다니며 방을 닦고 꽃병에 새 꽃을 꽂기도 하고 인형 침대랑 유모차도 깔끔하게 정돈해요. 하지만 때때로 청소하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 그러면 엄마는 이렇게 핀잔을 준답니다. 넌 게으름뱅이 리사야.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